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급하게 전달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메타디움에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이 될 테니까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마지막 동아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영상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희망 고문하는 영상도 아니고 시황을 전달하는 것도 아니에요. 정확히 메타디움을 탈출할 수 있는 가이드인 거고 지금부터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팩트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잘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코인을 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뭔 줄 아세요? 언젠간 다시 간다라는 이 착각 하나가 계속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건데 시장은 너무나도 냉정합니다. 아니 정말 잔인하다라고 느껴질 정도인데 결론은 여러분들의 희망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요. 이게 코인판의 민낯인 거고 또 어쩔 수 없는 생태계라는 거. 자, 이제는 메타디움 더 이상 쳐다볼 이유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멈춰져 있죠. 예전처럼 누군가 끌어올려주는 코인이 아니고 이미 방치가 된 상태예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희망고문 차트인데 가두리 패턴의 방법으로 시간을 쓰게 만듭니다. 이유는 저점 매집을 이어가면서 유저분들 빠져나가지 말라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띄우고 있고 또 우린 그걸 보면서 희망을 품게 되는데 차트를 보시면 흔히 강도 체크라고 하는 한 번씩 억지로 튀는 구간들이 있어요. 어떠한 이유도 없이 너무나 기술적으로 우리를 탈출시켜주는 게 아니라 탈출 욕구를 자극을 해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입니다. 이러한 강도 체크 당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고 패턴은 공식처럼 매번 같아요. 강도 체크 후에 또다시 가둡니다. 매번 그랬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 또 우리는 이러한 세력들 컨트롤에 보란 듯이 당해주고 있는 건데 최소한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여기서 놀아나신 분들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도 기회는 옵니다. 대신에 딱 한 번. 여러분, 제가 바로 영상을 찍는 이유인데 이번 시장에서 메타디움 머리에 서게 만들어질 반등이 잡혀져 있어요. 이미 일정과 매수권까지 모두 같은 날로 잡혀져 있고 결론이 이렇게 된 게 메타디움의 잘못된 사고가 아니라 전략이라는 거를 꼭 인지를 하셔야 되겠죠. 자, 우리는 여기서 올라타는 게 아니라 반등해 나가는 게 맞습니다. 정확히 어깨 부분에 맞춰서 매도 예약을 할 건데 행여라도 나는 이 상황에서 꼭 최고점에서 팔고 싶다. 그 욕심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번에 마저 여러분들 욕심대로 내 피셜대로 움직이시면 앞으로의 기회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정확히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메타디움 어깨 부분에서 매도 타점을 그냥 저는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저는 정말 빠져나와야 하는 사람들만 돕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요, 선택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다만 좀 걱정인 게 이전 방송에서 가격 공개를 했다가 바로 채널을 제재 먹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조심스럽긴 합니다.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단은 이 방법뿐인데 정말 이거 화면을 보시면 제 개인 핸드폰 번호예요. 010-2971-0317, 010-2971-0317 번호로 행운의 숫자 7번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영상을 보시는 대로 늦은 밤이건 이른 아침이건 주말이건 시간 상관없으니까 지금 바로 행운의 숫자 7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대신에 저는 메타디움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 거고 다른 종목들은 조금 미뤄주시기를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드리는 정보 100% 무료예요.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닙니다. 저는 어깨 부분 타점만 확인하는 대로 발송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문자 받으시는 대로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정말 문자 받으시는 대로 지체하지 마시고 정확히 매도를 해야 됩니다. 행여라도 나는 눈으로 보고 대응을 하겠다. 아마 절대 힘드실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오히려 기준이 무너지면 이번 기회도 놓치고 3년 이상 방치가 되는 거예요. 자, 매도 예약을 걸어두고 꺼버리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감정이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금액은 지금 보시는 가격보다 상당히 위에 있어요. 받아보시면 정확히 느끼실 거고, 아, 여기서 나가라는 이유가 있었구나 하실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드리는 거는 희망이 아니라 출구예요. 오늘 넘기고 내일도 미루면 한 달 뒤에도 같은 자리에서 아, 조금만 더 이 말만 반복할 거예요. 자, 기회는 공평하게 드렸고 탈출 방법은 준비 끝입니다. 이제 두 가지 선택만 남았어요. 이번에 끝내고 살아나오느냐, 계속 끌려다니고 묻히느냐, 여러분들 돈이 걸린 문제예요. 답은 정해졌어요. 이제 끝내면 됩니다. 010-2971-0317, 010-2971-0317번으로 지금 당장 숫자 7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2026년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되면서 코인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예요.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오히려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14년 전에는 피자 두 판 시킬 돈으로 지금의 비트코인을 무려 1조 44천억 원이 됐다라는 건데요. 이 꿈의 숫자들 이제는 말도 안 되는 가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은 코인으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이 찐 하락장 시작이냐 걱정하신 분들이 많이도 계십니다. 자, 그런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알려드리면서 많은 전문가들은 150K를 갈 것이다, 200K를 갈 것이다 라는 걸 넘어서 현재는 400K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이죠. 자, 나중에 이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시라면 올해는 정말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러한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이 포모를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행동을 실행에 옮기셔서 앞으로 이런 일은 절대로 없으시길 바랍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 코인 시장에 정말 많은 테마들이 너무나도 많죠. 밈코인부터 각종 코인, 생태계, RWA, 중국, 미국 코인, 정치 코인에 이어서 헬스케어 코인까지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셔야 좋은 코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로 이 밈코인이에요. 이번에 담아두시면 당연히 10배를 넘어서 20배를 넘어서 200배, 300배 상승할 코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공식 트럼프 코인이다 라고 나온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staking 코인이다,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미국의 대통령이 자기 이름을 팔아서 한탕 하려고 한다 라면서 욕을 정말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밈코인 시장은요, 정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자, 그래서 저는 다양한 조건에 부합하는 밈코인을 여러분들이 꼭 들어가셔야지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전에 2021년 상승장 때 이 밈코인 수익률을 보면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400배 이상 가량을 상승을 했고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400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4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700억 원을 벌었어요. 자, 그러니까 17만 배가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이 종목들 이제는 이런 거 절대로 꿈도 못 꿉니다.
하지만 밈코인 테마 안에서 종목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또 여러분들 그러시겠죠. 아니, 밈코인 좋은 거 알겠는데 이 돈을 넣으면 크게 하락을 해서 전부 다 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맞아요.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밈코인은요, 시가총액 1위인 도지코인도 현재 500원, 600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요, 현재 도지코인이 150원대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70% 이상의 손실을 보고 계십니다. 절대로 만만한 시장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밈코인을 투자를 하실 때 어떠한 전략을 사용을 하셔야 되냐, 제가 딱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욕심을 버리시고 내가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딱 넣어두시고 기다리는 거예요. 도지코인을 100만 원 넣은 사람은 이제 상승장에서 얼마나 이전에 상승을 했죠? 무려 400배 이상 상승을 했잖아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얼마예요? 바로 4억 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도 100만 원을 넘은 사람이 바로 4억 원이 됐다라는 거죠. 자, 페페코인은 17만 배라고 했죠. 100만 원을 넣어두셨다면 딱 50억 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100만 원이 아니라 공 딱 두 개를 지우고 만 원만 넣었어도 17억 원이 되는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장이 또 이번에 나와줬다라는 이야기인데, 아니 그러면 나는 밈코인에 100만 원을 넣은 거 부담이 된다. 당연히 사람마다 투자 금액이 각자 다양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금액, 내가 10,000원이든 5,000원이든 5만 원이든 딱 소액만 넣어두셔도 좋으니까요. 조금 더 아껴서 뭐 복권 한 장 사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밈코인에다가 딱 10,000원만, 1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여러분들이 부담 없는 선에서 딱 소액만 넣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나중에 열어봤을 때 바로 얘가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메이저 밈코인이 되어서 10,000원이 1억 원이 되고 10억 원이 되고 정말 크게 상승을 하면은 무려 100억 원까지 되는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장이 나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오히려 이 밈코인에 돈을 넣으시는 게 복권 1등 당첨되는 확률보다 훨씬 더 높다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밈코인 전부 다 넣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자, 제가 총 5가지 조건을 엄선한 밈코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커뮤니티 힘이 좋고, 두 번째로는 코인 제작사가 장난을 치지 않으면서, 세 번째는 코인 인플레이션이 없고, 네 번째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또 되어 있어야 돼요. 곧 메이저 거래소에서 상장이 될 코인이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해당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후원 요구, 금전 요구 없이 깨끗한 코인 방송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다라고 약속해 드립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인데 이번에 트럼프 때문에 증시가 많이 하락한 이 영향으로 지금 보고 계신 코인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나중에 이 밈코인이 상승장이 또다시 찾아오게 되면요. 그때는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에서 10배가 20배가 아니라 100배, 200배, 그 1000배 이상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담아뒀던 이 100만 원의 시드가 1억 원이 되고 10억 원이 되고 100억 원이 되는 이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전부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자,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저는 영상에서는 공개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정말 제가 쉬는 동안에 진짜 잠자는 시간 외에는 여기에다가 다 몰입을 했기 때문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국내 경제 상황까지도 보면서 어렵게 알아낸 코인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바로 자료를 공유를 하면은 이 정보를 그대로 퍼가서 악용이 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소액으로 큰 수익을 내고 싶다, 나는 이번에 손실난 거를 당장 복구를 하고 싶다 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010-2971-0317, 010-2971-0317번으로 행운의 숫자 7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세요. 제가 어렵게 찾은 이 밈코인 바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조건도 없이 100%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뭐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로 채널을 계속해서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2971-0317번으로 숫자 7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찾은 이 밈코인 여러분들에게 100% 공평하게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려요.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꼭 늦은 밤 이른 아침이건 주말이건 시간 상관없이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숫자 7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